200주년이 될 때까지 건강하게 또 승승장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150주년 때도 한번 불러주실 거죠? 그때는 저희가 트로트로 준비를 하면 될까요, 혹시? 나이가, 네, 아무래도. 아무튼 오늘 수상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희가 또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르겠지만 건강하고 행복하게 2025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뮤지컬 싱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main event is only mayor. Sie sind die Besten. These are the champions. Die Meister, die Besten, La Grande Jackie, the champion. Die Meister, die Besten, La Grande Jackie, the champion.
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찬란한 아침 햇살에 너의 다짐 새겨봐. 멀지 않아 우리 함께라면. We're the champions tonight.
챔피언 이제는 우리 하나 되어 저 끝없이 펼쳐진 대지 위를 달려 영광의 승리를 우린 이룰 거야. We are the champions. 우리는 할 수 있어.
뛰어라 가슴을 열고 푸른 하늘을 향해 챔피언 승리를 위해 함께 달려나가리.
머지않아 우리 함께라면 We are the champions tonight. 이기리라. 챔피언 이제는 우리 하나 되어 저 끝없이 펼쳐진 대지 위를 달려 아 영광의 승리를 우린 이룰 거야. We are the champions. 우리는 할 수 있어. We are the champions. 우리는 할 수 있어.
머지않아 우리 함께라면 We are the champions.
챔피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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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챔피언 이제는 우리 하나 되어 저 끝없이 펼쳐진 대지 위를 달려 아 영광의 승리를 우린 이룰 거야. We are the champions. 우리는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네, 웅장한 뮤지컬 싱어즈의 공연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